네, 오늘 영상에서는 로키 시즌 투 공식 예고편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디테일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준비해봤는데요. 이 디테일은 천팔백구십삼 년 미드웨이 플라상 공원에서 개최되었던 시카고 엑스포로 이동한 장면과 연관이 있는데, 그 이유는 실제로도 천팔백구십삼 년 개최되었던 시카고 엑스포의 시점이 원작 코믹스의 빅터 타임리가 과거로 돌아간 시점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. 캉의 여러 변종 중 하나였던 빅터 타임리는 현대에선 어벤져스에게 이길 수 없다는 걸 깨닫고 과거인 천구백일 년으로 돌아가 과학의 기원에 직접 영향을 미칠 것을 결심한 버전으로 마치 이터널스 당시의 킹고처럼 타임리 이 세, 삼 세가 될 때까지 자신의 신분을 위장하며 오랜 기간 이러한 계획을 실행한 결과 미스터 판타스틱이 사용하는 컴퓨터에까지 타임리 산업의 칩이 사용될 정도로 컴퓨터, 로봇 등 첨단 산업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된 변종 중 하나였죠.
Is my great-great-grandfather. That is my great-grandfather. Grandfather, father, and me. I'm part of the greatest dynasty in the history of Bollywood.
이 같은 내용이 아주 중요한 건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이러한 빅터 타임리의 영향을 받아 원작 코믹스의 첫 번째 안드로이드인 휴먼 토치를 개발한 것이 피니어스 홀튼이고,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 당시의 스타크 엑스포에는 이러한 휴먼 토치와 피니어스 홀튼의 Easter egg를 찾아볼 수 있었기 때문으로 엠씨유에서는 천구백일 년 과거로 돌아간 원작 코믹스보다 무려 십 년 정도 앞선 시점인 천팔백구십삼 년 개최된 시카고 엑스포부터 빅터 타임리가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걸 볼 수 있었다는 점이나, 퍼스트 어벤져 당시의 스타크 엑스포는 이로부터 약 오십 년 뒤의 시점인 천구백사십삼 년에나 개최된 행사였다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땐 이러한 빅터 타임리가 엠씨유 세계관 속 수많은 기술력, 가령 스타크 산업의 기술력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개인적으로는 엔드게임 전후를 기점으로 그 세계관이 아이언맨 일 편부터 배경이 되어왔던 지구 일구구구구에서 지구 육일육으로 바뀌었을 가능성에 대해 예상하고 있는데, 지구 육일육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 밝혀진 로키 시즌 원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로키가 실비에 의해 다른 멀티버스 중 한 곳으로 이동하게 된 걸 볼 수 있었던 만큼 이처럼 지구 육일육 출신의 로키가 발견한 게 지구 일구구구구 속 퍼스트 어벤져 당시에 스타크 엑스포 타임라인에 영향을 미치고 있던 빅터 타임리일 가능성도 고려해 볼 수 있을 듯하고요. 물론 멀티버스에는 완다의 두 쌍둥이를 찾았던 곳처럼 우리가 봐왔던 기존의 유니버스와 매우 흡사한 곳이 존재하기도, 혹은 아예 애니메이션으로 이루어진 유니버스처럼 공통점을 찾아볼 수 없는 곳도 존재할 정도로 수없이 다양한 유니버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구 일구구구구가 아니라 이와 매우 흡사한 유니버스 중 한 곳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, 빅터 타임리의 기술이 해당 타임라인 속 현대 과학기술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는 식으로 묘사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예상해 볼 수 있을 듯합니다.
그도 그럴 것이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했듯 캉의 변종은 우주를 이루고 있는 여러 빛의 파장이 결정화된 인피니티 스톤과 동일한 원리의 시간 방사선을 이용하고 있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었고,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인 하워드 스타크 또한 무한한 동력을 낼 수 있는 에너지원을 인피니티 스톤 중 하나인 테서렉트로부터 개발하려고 했던 적이 있다는 점, 또 실제로 토니가 아버지의 연구로부터 그 힌트를 얻어 탄생시킨 신형 아크리액터 또한 이러한 테서렉트의 에너지를 비슷하게나마 따라한 것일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땐 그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죠.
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